똑순이 김민희 씨는 기미가 하나도 없으시네요?
네, 기미는 그냥 두면 절대 안 없어져요. 저 김민희와 함께 똑똑하게 똑순이 기미크림 시작하세요.
햇볕에 피부 색소 침착, 짙은 기미? 이젠 바르세요. 딱 칠 일. 겉기미 완화, 속기미 완화, 짙은 기미 완화, 잡티 완화. 전문 인체시험 테스트 기관에서 직접 완료.
저도 기미가 큰 게 두세 개가 생겼었어요. 많은 제품 써봤지만 똑순이 기미크림으로 진짜 확실히 효과 봤어요.
똑순이 기미크림만이 갖고 있는 독보적인 식물유래 특허 원료 트리플 배합. 미백 원료 tranexamic acid 사만 피피엠, 나이아신아마이드 이만 피피엠, 알파 비사보롤 오천 피피엠, 제대로 가득가득. 맑고 환하게 미백 효과, 탱탱하게 주름 개선, 쫀쫀한 크림으로 보습막을 촉촉하게. 딱 칠 일. 일주일에 놀라운 변화를 만나세요. 겉기미 완화, 속기미 완화, 짙은 기미 완화, 잡티 완화.
아, 촉촉해. 기미 미백 주름, 똑순이 기미크림으로 관리하세요.
화장품 전문기업 헬킨바이오, 지엔티 설비 책임 제조.
똑순이 김민희 씨 피부가 너무 좋더라고요. 저도 따라 써봤는데 정말 효과 많이 봤어요.
어디서든 자신 있는 피부, 김민희 피부 비결.
어때요? 똑똑하게 관리하니까 다르죠?
똑순이 기미크림 대용량 한 통, 중형 튜브 두 통, 체험분 한 통을 더. 십이만 팔천 원도 구만 팔천 원도 아닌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입 시 만 원 더 할인. 십만 구천육백 원, 한 달 삼만 육천오백삼십삼 원.
효과 없으면 반품해도 된다고 하는데 망설일 이유가 없잖아요.
체험분만 써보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기미 때문에 고민할 즈음 헬킨바이오 연구진과 만나서 직접 원료 이야기를 듣게 됐죠. 세 가지 원료로 만든 기미크림을 알게 됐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해서 참여하게 됐어요. 써보고 너무너무 만족해서 제가 직접 제 이름을 걸고 함께하게 됐습니다.
똑순이 기미크림만이 갖고 있는 독보적인 식물유래 특허 원료 트리플 배합.
미백 원료 tranexamic acid 사만 피피엠, niacinamide 이만 피피엠, 알파 bisabolol 오천 피피엠 제대로 가득가득. 맑고 환하게 미백 효과, 팽팽하게 주름 개선, 쫀쫀한 크림으로 보습막을 촉촉하게. 딱 칠 일. 겉기미 완화, 속기미 완화, 짙은 기미 완화, 잡티 완화. 전문 인체시험 테스트 기관에서 직접 완료. 어디서든 자신 있는 피부. 김민희 피부 비결. 똑똑하게 관리하는 똑순이 기미 크림.
맨 얼굴도 자신이 생겨요. 잡티 없이 하얗게 똑순이 기미크림. 가격 부담되면 꾸준히 못 쓰는데 용량도 엄청 많고 가격도 너무 좋습니다.
똑순이 기미 크림 대용량 한 통, 중형 튜브 두 통, 체험분 한 통을 더. 십이만 팔천 원도 구만 팔천 원도 아닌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입 시 만 원 더 할인. 십만 구천육백 원. 한 달 삼만 육천오백삼십삼 원.
딱 칠 일만 써보시면 알아요.
체험분만 써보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똑순이 김민희 씨, 진짜 하얗고 주름이 없으시네요.
당연하죠. 바로 똑순이 기미크림이 있으니까요. 딱 칠 일만 써봐도 알 수 있어요.
자잘하게 퍼진 기미 완화, 깊게 박힌 짙은 기미 완화, 기미 없이 티 없이 맑고 깨끗한 피부.
본품 오십 그램은 양도 엄청 많아요. 삼십 그램도 두 통이나 있으니까 세안 후 아침 저녁으로 바르면 더욱 좋아요.
겉기미 완화, 속기미 완화, 짙은 기미 완화, 잡티 완화. 전문 인체시험 테스트 기관에서 직접 완료.
이젠 비싼 관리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달라졌어요.
거울 앞에, 세월 앞에 더 당당하도록. 나를 위한 칠 일의 기적적 경험.
피부 자극 시험 평가도 했으니 안심할 수 있겠죠? 저 김민희와 함께 똑똑하게 똑순이 기미크림 시작하세요.
똑순이 기미크림 대용량 한 통, 중형 튜브 두 통, 체험분 한 통을 더. 십이만 팔천 원도 구만 팔천 원도 아닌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입 시 만 원 더 할인. 십만 구천육백 원. 한 달 삼만 육천오백삼십삼 원.
일주일.
일주일.
딱 칠 일만 써보시면 알아요.
체험분만 써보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똑똑하게 관리하세요. 똑순이 기미크림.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